엄청 높았는데. 무너졌다니까, 진짜. 무너진 거라고. 완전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각 나와요? 각 나오나요? <laughs> 엄청 팔았어요. <laughs> 아, 각이 날라갈 각이 안 나오고 있어요 지금. 과연 올라가나요? 올라가나요? 아, 오랜만에 왔는데 지금 엄청 빡세졌습니다. 과연 하나, 둘, 셋! 야! 야, 바닥에 불 꽂혔어. 야, 하하. <laughs> 아, 대단하세요, 대단하세요. 다음 차, 다음 차. 앞에가 진짜 어려워. 퐁당퐁당 배 걸린다고. 와, 돌 밀면서 가네. 좋아요, 좋아요. 올라가요, 올라가요. 아, 올라가. 아, 직접 올라타야 될 것 같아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앞에는 안 돼요. 살짝 뒤로 가셨다가, 통화하시는 거. 아, 전화 터지네요, 그래도. 표정이 이렇게 상기돼 있어.
네, 쉽지 않습니다.
<laughs> 쉽지 않아.
대아리는 아무것도 아니네요. 예.
놀랬지, 너. 놀랬지.
아, 무지하게 놀랐습니다 지금.
<laughs>
와, 여기는 넘어갈 것 같은 걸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시네요.
그지, 그지.
와, 빠꾸 없으시네요. 와.
벽 그냥 올라탔다 떨어지잖아.
예.
<laughs> 잘 참아야 돼, 참아야 돼. 참아야, 천천히 살짝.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요, 됐어, 됐어. 좋아요. 오, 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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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다. 오! 아, 올라간다, 올라간다. 야, 올라간다. 벽을 한번 올라탔다 가야 되거든요, 지금 완전히. 고틈 사이로. 오, 됐어, 됐어. 오, 올라가, 올라가. 나이스 빵! 오! 야! 올라갔습니다. 아, 돌이 고정이 안 돼가지고. 아, 통과! 쉽지 않아요. 어허. 아, 앞대가 꼈는데, 이거. 앞대가 꼈어. 아, 랭글러 진짜. 오, 빠졌다, 빠졌다. 오, 뺐어요, 뺐어. 좋아, 좋아.
오, 오. 야, 올라간다, 올라간다. 랭글러 two body, 랭글러 two body. 37. 오. 아, 올라가. 완전 벽으로 붙였습니다. 오, 완전 옆으로 벽타기. 오, 옆으로 완전히. 와, 완전히 벽타기. 오, 올라가요, 올라가. 이야. <laughs> 지금 몇 대 통과했나? 3대 통과했나? 다음 solid, 갤로퍼 solid. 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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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레방아 나왔습니다. 과연. 아하, 아하, 야, 안 된다. 갤러리 진짜 많다. 구란 투입됐습니다. 쉽지 않죠? 아, 네, 스톱. 카메라 다 멋있다니까. 스캔. 아, 경비복 입고 타시니까 멋있어. 아, 쉽지 않아. 다시 진행, 다시 진행. 아하. 아, 아, 이 밤에 평일에 이렇게 많은 사람이 오다니. 아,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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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그대로, 그대로. 아, 돌멩이, 아, 돌멩이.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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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한 번 가실 뻔했어. 오, 깜짝이야. 오, 방아방아, 물레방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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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잠깐만, 아웃. 안 돌아, 안 돌아, 1번, 1번 돌아. 저는 밟아봐요, 살짝. 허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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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브. 아, 그럼 공속은 돌아요. 허브만 나간 것 같아요. 딱 떨어지면서. 흔한 허브는 갖고 계세요? 허브는 거의 소모품인 느낌? 근데 이건 아이신인데?
아이신인데 나가기 힘들지.
<laughs> 그러니까? 일단 구난하고 허브 고쳐야겠습니다. 아이신 허브가 일단 견적이 났기 때문에 허브를 일단 여기서 교체를 하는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지금 아이신 허브입니다. 아이신 허브. 예상을 해보면 아마 안에 이빨이 털렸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빼면은 이제 후두둑 떨어지는. 다 많아진 것 같은데? 20명 넘는데? 네, 밟으면 아파요.
물레방아가, 잠깐! 살살, 살살. 일단 인도로 빼가지고 버블을 한번 봐야겠습니다. 롱바디 화이팅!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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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돌이 고정된 게 하나도 없어. 다 움직여. 오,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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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된다, 된다, 된다. 아, long body. 아, long body. <laughs> 오, 지금. 물레방아 2차로 계속 키가 많아가지고. 돌아서 바로 2차로. 사람 너무 많아. 사람 때문에 못 가, 지금. 갤런이 너무 많아서 못 가는 것 같아요. 들어갑니다. 오, 나무. 오, 뒷범퍼 확실하네. 자, 랭글러 진입, 오픈. 갱그런 범퍼. 들어갑니다. 어허, 어허. 소리 좋아요. 개솔림, 개솔림? 개솔림? 잠깐만, 차. 진입돼요? 쉽지 않은데? 넘어갈 뻔했어. 다시. 범퍼 밀고 올라가요. 앞으로 올렸어, 올렸어. 아, 이제 빵 차야 돼요, 이제. 연락합니다! 이야! 우후! Long body! <laughs> Long body 만세! <laughs> 아, long body 화이팅! <laughs> 야, 어우, 한 방에 올라가셨어, 그래도. 랭글러. 올라가네. 일로 올라가려고 하는데. 돌, 이 돌. 여기다 올라탄다고요? 밀고, 접지. 아, 미끄러졌는데? 아, 미끄러졌어요. 자꾸 미끄러졌어, 미끄러졌어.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진입됐습니다. 위로 올립니다. 접지 좋고요. 야! <laughs> 야! 아, 저 밑에. 야, 돌을. 아, 큰 그림, 큰 그림. 돌을 바꿔 올려놓고 계속 밟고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와! 와, 와, 힘써. 우후!
<laughs> 아, 갈리언님 보고 있으면 긴장되죠. <laughs> 벽 쪽으로 올라가서, 미끄러웠어. <laughs> 미끄러. 야! <laughs> 아니, 뒤에 있는 차는 무슨 잘못이야? 와, 진짜. 와! 올라간다. 올라가나요? 올라가나요? 아! 아, 앞에 갈 수가 없어, 우리. <laughs> 힘이 너무 좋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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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오호, 오호! 우와! 야! 갑니다, 갑니다. 좋아요. 아! 와! 한 방에! 와! 한 방에 올라왔습니다. 지금 아예 빠꾸가 없었어. 굳이 기어를 안 넣었어.
숨도 안 쉬고 올라가시네.
숨도 안 쉬고 올라왔어요, 진짜. 아, 매드맥스 갤로퍼, 국산 갤로퍼 중에서 내가 봤을 때 스펙 제일 센 것 같아, 지금 내가 볼 때는. 올라, 올라, 오, 달라, 달라, 달라. 힘이 달라, 힘이 달라. 와! 우와! 우와, 올라간다, 올라간다. 아, 아쉬워요. 와, 뺀다. <laughs> 저쪽도 나를 타야 돼. 아, 어허, 어허. 코 받으시던 분 어디 가셨어? 코 받으시던 분. 아, 여기 계시네. 야, 근데 지금 내가 볼 때는, 와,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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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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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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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아쉬워.
여기서 내려가면서 날라고. 우와! 야! 오! 아, 좋아! 와, 전쟁터에 완전 화염 냄새나. 야, 저 볼트가 적지가 돼. 올라간다, 올라간다. 아, 이제 한 번에 갑니다, 한 번에. 한 번에 가요, 한 번에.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이야. 자, 말구가 올라가야 되는데, 타야 되는데. 날아가면은 저 차 위로 올라탈 수가 있어가지고. 우와! 자, 이거 뭐 그냥. 오, 올라탔어요, 올라탔어. 자, 각 나왔죠, 각 나왔죠? 각 나왔어요. 날아가기, 각 나왔어. 날아가기, 날아가기! 우후! 야, 바위 하나 뽑았습니다. <laughs> 야, 오케이, 통과. 아무것도 안 보여. 서치 켜주세요, 서치. 감사합니다. 네, 무쏘, 무쏘, 무쏘 상남자. 무쏘 상남자. 할 수 있다, 무쏘. 랭글러도 못한 걸 무쏘가. 범퍼가, 왜 이렇게 안 떨어지는지 했어. 아, 지금 줄로 묶어놨어, 이거. <laughs> 아니, 계속 안 떨어지고 흔들리는데. 아, 올라가요, 올라가. 어? 거의 무적 범퍼인데, 이 정도면? 저도 거의 본네트 올라갔다 내려와도 끄떡 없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 각 나왔어, 각 나왔어. 오, 각 나왔어. 오, 올라갔다, 올라갔다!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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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오, 무서워. 아, 완전히 걸렸어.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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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무서워, 무서워! 야하, 무서워! 아! 오, 불꽃 났는데? 아. 야, 무서워! 무서워! 후! 아, 미션 다이 걸렸어. 안 돼, 안 돼. 미션 다이 걸렸어. 무적 범퍼.
아, 아쉬운데. 안 될 것 같은데. 아, 어차피 내려가는데. 됐다, 됐다. 그렇지. 아, 됐다, 됐다. 됐다, 됐다. 하하, 진영의 무쏘. 진격의 무쏘. 간다. 밀고 가요. 무쏘, 무쏘. 야하, 한 방에. 무쏘. 야, 두 바퀴. 열받았다, 열받았다. 이제 터졌다, 터졌다. 자, 무쏘. 올 것이 왔습니다. 올 것이 왔어. 지금 참아왔던 분노가 터졌어요 지금. 내가 못 가는 구간만 벗어나면 무쏘가 상남자 무쏘. 아, 좋아요. 지금 일사천리, 일사천리. 거의 마지막 언덕배기 구간. 아, 무쏘. 아, 올라갑니다. 올라가요. 아, 저 올라가요. 들이대, 들이대. 아, 올라탄다, 올라탄다. 탄다, 탄다. 탔어, 탔어, 탔어. 날아가기, 이제 날아가기 시전 해야 돼. 날아가기. 각 나왔어요. 각 나왔어. 각 나왔습니다. 심호흡 한번 하고. 자, 심호흡 한번 하고. <laughs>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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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만세! 저기 있었으면 사망했다고. 빠박 하면서 이빨 다 나갔.
앞에 큰 절 있어요, 운전석에.
견적이 났는지 한번 또 확인을 해봐야겠습니다. 봤어, 봤어, 봤어. 등속이 나갔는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어. 멀쩡한데? 멀쩡한데? 쌈무랑 비슷한데 쌈무는 아니에요. 아, 뭐라고 할까 이거를? 순무? 스네치를 사용해서 과학적으로 빼고 있어요 지금. 무쏘 세팅하면 거의 2.5톤. 아, 들어 올렸어요, 들어 올렸어. 올라간다, 올라간다. 그렇지, 그렇지. 돌 하나 넘기고. 맞습니다. 역시 연륜이 있으셔. 저런 걸 배워야 돼 우리가. 스네치 풀고 갈게요. 이거 갤로퍼 쇼파디한테 이거 두난이 이거, 아, 이거 스크래치인데 이거 쌍년의 자존심에 지금.
하하. 쌍용의 자존심.
왔어요, 왔어. 안 보는 사이에 여기까지 왔어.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가. 아, 이 날라가기를 해야 되는데, 아, 이 short body가 또 이럴 땐 또 불리할 수도 있겠네. 약간 짧아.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아, 저기서부터 날라가기를 해야지 올라갈까 말까 한 수준인데. 아, 날라갑니다, 날라갑니다. 날라차기! 뭔가 조수석 안 돕니다. 이 묵직한 소리는 등속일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얘가 아주 등속 브레이커네. 아이신 허브기 때문에 등속의 확률이 높아. 아, 방금 뺐던 무쏘에다 걸어서 <laughs> 다음.
쌍용의 복수전이죠.
아, 쌍용 복수. 쌍용 복수전. 아, 앞에 무쏘는 허브 털렸어요. 예, <laughs> 앞에 무쏘 허브 털려서 윈치 썼어요. 당겨집니다. 당겨집니다. 힘 받았습니다. 살살 밟아주세요. 뒷대우, 뒷대우, 뒷대우. 차가 딸려오고 있는데? 스네치를 이용해서 자, 차 위로 올리겠습니다. 자, 밖에 듭니다. 들어 올려요. 들어 올려. 차 들어 올려. 어허. <laughs> 네, 대여 빠졌습니다. 돌긴 도는데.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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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아, 차 들어 올려서. 오케이, 올라왔습니다. 됐습니다. 스톱. 이렇게, 이렇게. 네, 핸들 돌리면서. 윈치, 윈치, 윈치. 마지막 차도 통과. 다 됐네, 이제. 올라가서 회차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무덤골 오늘 밤에 왔는데, 아, 너무 오늘 견적난 차들도 많고 앞으로 회차도 쉽지 않을 것 같은데, 현재 시각
11시 13분.
11시 13분. 그래도 뭐 오늘 안에 끝나겠네. <laughs> 일단 회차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지막 회차하고 있는데 쉽지 않아요. 윈치 없으면 못 올라가겠는데 이거?
예.
야, 이거 사람이 올라가기도 힘드네. 와, 윈치 걸고 끝까지 스베를, 어우, 아, 쉽지 않아. 어우, 서 있기도 힘들어 진짜.
괜찮은데요?
등속 괜찮은데? 허브요?
아니, 아이신호가 오늘 많이 털리네.
아이씨, 뭐야 또?
예.
여기는 뭐 브라질 이런 거 없네. 형님 차 괜찮죠?
아, 멀쩡해.
아, 역시 스마트.
나 오랜만에 출전했는데, 아, 요즘 나 찾는 사람들 좀 있을 텐데.
스마트. 아, 진짜 안 보이신다고 계속 그래가지고 안 그래도 인터뷰 한번 오려고 했어요. <laughs> 스포트라이트가 필요하다고 또.
이제는 뭐, 안 할 때 됐잖아. 어? 어?
<laughs> 아니, 가끔 한 번씩 해줘야 되는 게 쌈무형 때문에.
그, 쪼무레기하고 나오면 비교하지 마.
쪼무레기.
어? 비교하지 마.
쪼무레기. 쌈무 형님 보고 계세요? 여기 다 한번 다시 와야겠어요 여기. <laughs> 아, 여기 장난 아니에요. 형이 잘 타는 줄 알았어 나는. <laughs> 아, 형이 잘 타는 줄 알았어. <laughs> 다음에 꼭 와요 다시. <laughs> 다 모이신 거예요? 다 모이세요. 모이세요. 아, 차 뭐 진짜 차 엄청 많다. 차 엄청 많습니다.
<laughs> 짜잔. 엔딩 컷 한번 해야죠. 엔딩 한번 찍을게요. 다 모여주세요. 네, 오늘 무덤골 와가지고 노빠꾸로 완전히 상남자 같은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아, 너무 멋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수고하셨습니다. 박수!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견적 많이 났습니다. 출연료.
출연료, 출연료. <laughs> 견적 많이 나신 분들 출연료. <laughs> 쌈모 형님 안 오셔가지고 다음에는 꼭 오시라고 할게요.
네.
<laughs>
다음에 꼭 뵙겠습니다, 쌈모 씨.
네. <laughs> 쌈모 형님 이런 거 너무 좋아하거든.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오늘 초록이 락슬이 없어가 탈락.
감사합니다. 아, 초록이 아쉬워요. 초록이 아쉬워. 방송한다, 방송해. 아, 아닙니다. 야, 너무 불확실 아니야? 아니, <laughs> 잠깐만. 오, 끌려가면 그렇지! <laughs> 조소 살짝, 오케이. 그대로. 올라가, 올라가. <laughs> 오! <laughs> 야! <laughs> 와! <laughs>